기자추 안주영입니다. 오늘은 저희 올댓스타가 수차례 거론했던 복귀가 기다려지는 스타 1위에 올라섰던 김건모 씨의 이야기를 전하게 됐습니다. 김건모 씨가 드디어 6년 만에 컴백을 발표했습니다. 또 공교롭게도 최근에 신승훈 씨가 10년 만에 정규 앨범을 낸다고 또 소식을 전해왔는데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을 그야말로 화려하게 장식했던 원조 K-팝 스타들의 귀환, 저도 굉장히 기다려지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김건모 씨의 컴백에 초점을 맞춰볼까 합니다. 김건모 씨는 왜 이 시기를 컴백 시기로 택한 것인지, 그럼 어떤 방식으로 돌아오는지, 김건모 씨의 속내는 무엇인지, 그리고 가장 먼저 공연으로 컴백을 택한 이유는 무엇인지, 방송 복귀는 어떻게 될지, 이런 궁금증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떤 방식으로 돌아오는지 확인을 해보면 지난 8월 26일 공연기획사 아이스타 미디어 컴퍼니가 김건모 씨가 2025-2026 라이브 투어 김건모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9월 27일 부산 KBS홀을 시작으로 해서 10월 18일 대구 엑스코, 12월 20일 DCC 대전 컨벤션 센터를 거친 후 내년 1월에는 서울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공연, 지난 2019년 12월 열렸던 김건모 씨의 25주년 기념 공연, 인천 공연 이후에 무려 6년 만입니다. 자, 김건모 씨 하면은 한국을 대표하는 슈퍼스타죠. 하지만 사생활을 둘러싼 각종 송사에 휘말리면서 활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는데 무혐의를 받으면서 오해를 불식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년 정도 공백기가 계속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 그가 다시 돌아오는 것이 공연 무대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아이스타 미디어 컴퍼니는 이렇게 밝힙니다. 김건모는 공백기 동안에도 음악을 멈추지 않았다. 측근들도 무대를 떠나 있었지만 음악만큼은 한순간도 놓지 않았다고 증언했다. 후배 가수들의 리메이크부터 뉴미디어를 통한 음악 재생과 재평가, 그에 대한 기사들까지 여전히 대중과 연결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김건모 씨가 활동을 안 할 때도 그의 노래를 사람들은 꾸준히 들었고요. 김건모 씨 노래들을 후배들이 리메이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6년 동안 대중들과 직접적인 소통은 없었지만 김건모 씨는 음악을 계속 해왔다는 거죠. 원래 싱어송라이터거든요. 본인이 직접 노래를 만들어 왔는데 지난 6년간 축적된 노래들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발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앨범 발매도 아니고 왜 김건모 씨는 공연 발표를 먼저 했을까요? 자, 근데 이건 이상하지 않습니다. 김건모 씨에게 공연은 일상이었어요. 지난 2019년 문제가 발생되기 전에도 계속적으로 공연 활동을 이어오고 있었고요. SBS 미운 우리 새끼 같은 경우는 원래도 김건모 씨가 예능 활동이 그렇게 활발한 편은 아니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독 주목을 받았던 거였죠. 게다가 비슷한 시기에 장지연 씨와의 열애 사실을 발표하고 곧바로 혼인신고를 치르면서 미운 우리 새끼, 솔로에서 탈출을 했죠. 그래서 더욱더 주목도가 높아졌을 뿐 김건모 씨의 원래 활동 무대는 공연이 맞았습니다. 게다가 그 당시에 공연을 마무리 지은 게 아니라 2019년에 진행하던 공연이 중간에 취소가 됐습니다. 그때 그 공연을 준비하던 기획사가 어디? 바로 이번 공연을 추진하는 아이스타 미디어 컴퍼니입니다. 즉, 김건모 씨 입장에서는 6년 전에 미뤄뒀던 숙제를 다시 시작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울러 당시 그런 일이 있으면서 공연이 취소됐음에도 6년 동안 함께 기다려준 이 기획사에 대한 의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그 당시 마무리 못 지은 거에 대한 계약도 분명히 남아 있을 거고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이렇게 본격적인 활동은 시작되는데 사람들은 김건모 씨의 송사가 어떻게 마무리됐는지 여전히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연예계, 연예인에 얽힌 사건은 처음에 사건이 불거졌을 땐 어마어마하게 관심을 많이 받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죠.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그게 어떻게 마무리됐는지는 잘 기억을 못해요. 이건 연예인뿐만 아니라 대다수 사회적 이슈가 됐던 사건들이 대다수 그렇습니다. 아, 그런 사건이 있었진 않은데 이렇게 마무리됐지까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간략하게 김건모 씨를 둘러싼 이 논란들이 어떻게 무혐의로 마무리됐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019년 12월이었습니다. 한 유튜브 채널이 충격단독 김건모 땡땡땡 의혹이라면서 영상을 게재했어요. 그리고 김건모 씨는 피소당했죠. 그리고 나서 2020년 3월 25일 경찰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기 때문에 김건모 씨는 사면 초과에 놓여 있었죠. 근데 서울중앙지법 이 여성아동범죄조사부는 1년 반 정도가 지난 2021년 11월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즉 기소하지 않는다라고 본 거죠. 경찰이 기소 여부를 결정할 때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걸렸고 그만큼 유심히 지켜본 거였겠죠. 결론은 무혐의였습니다. 1차 무혐의예요. 근데 끝난 일이 아니었어요. 고소인과 고소인의 법률 대리인이 항고하면서 사건은 서울고등검찰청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약 7개월이 지난 2022년 6월 이 고등검찰청 형사부가 항고를 기각하면서 두 번째 무혐의 결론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끝이 아니었어요. 고소인과 법률 대리인은 마지막 단계인 재정신청을 냈습니다. 재정신청이 무엇냐? 검찰이 아닌 법원에서 마지막 판단을 받아보는 절차인데 서울고등법원 11월 4일 재정신청 역시 기각했습니다. 또다시 5개월이 소요됐습니다. 그렇게 2022년 11월 사법적으로 다퉈볼 수 있는 모든 절차를 거치면서 김건모 씨는 세 차례 무혐의 판단을 받게 됐습니다. 2019년 12월에 이 문제가 시작이 됐으니까 꼬박 3년이 걸렸죠. 그리고 김건모 씨, 왜 이 시점이냐 놓고 봤을 때 또다시 3년이 필요했던 겁니다. 김건모 씨의 사건이 불거진 건 2019년이지만 이게 법적으로 마무리되는 건 꼬박 3년이 걸렸습니다. 근데 3년 동안의 김건모 씨는 만신창이가 됐죠. 그 사이에 결혼 생활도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2020년 5월로 예정됐던 결혼식이 무기한 연기됐다가 2022년 6월에는 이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혼인신고를 한 뒤 2년 8개월 만이었죠. 그러면은 왜 김건모 씨가 지금 이 시기를 컴백 시기로 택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김건모 씨가 이혼의 아픔까지 겪고 나서 모든 사건이 무혐의 종결 처리됐을 때 많은 이들이 그의 컴백을 기다렸습니다. 왜냐면은 김건모 씨가 1992년에 데뷔했어요. 2022년은 그의 30주년이었습니다. 그 시기에 맞춰서 무혐의도 받았겠다, 돌아올 거라 예상됐는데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면은 그의 무혐의까지 법적 판단이 마무리된 게 2022년이었지만 그때 이미 너무 지쳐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또 다른 3년, 그가 치유 기간으로 필요한 게 약 3년 정도 그 아픔을 겪은 만큼의 치유 기간이 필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3 플러스 3이죠. 그리고 김건모 씨가 이제 다시 무대 위에서 대중들과 마주할 용기, 노래를 부를 여력이 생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지난 6년간의 김건모 씨의 속내는 어땠을까요? 어떤 심경으로 그 긴 터널을 통과해 왔을지 궁금해지는데, 아이스타 미디어 컴퍼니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엇보다 지난 6년간 단 한 번의 인터뷰조차 없었던 만큼 그가 이번 공연에서 처음으로 소회를 밝힐지 관심이 모인다고 했는데, 대중들과 만나는 자리인 만큼 절대적으로 어떠한 입장 발표에 대한 궁금증이 커질 수밖에 없죠. 물론 과거의 아픔을 드러내놓고 얘기하진 않겠지만 그가 말하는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지난 6년과 결부돼서 해석이 될 게 뻔한 상황입니다. 아울러 그가 내는 노래, 저는 김건모 씨가 6년 만에 무대에 서면서 과거의 노래만으로 무대에 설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 첫 번째 공연 전에 신곡 발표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혹은 그 공연 무대에서 처음으로 신곡을 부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궁금해지는 건 방송 복귀입니다. 방송 재개에 대한 관심도 뜨거운데, 일단 SBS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서 최고의 주목을 받을 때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을 했었죠. 어찌 보면은 미운 우리 새끼로 돌아오는 건 그가 문제가 발생됐던 출발선으로 돌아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에게 제2의 전성기를 마련해준 프로그램이기도 하죠. 하지만 저는 쉽진 않아 보여요. 왜냐면 그곳에 돌아간다는 거는 그 당시에 있었던 일을 다시금 되새김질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게 관찰 예능이잖아요. 김건모 씨의 일상 속으로 다시 카메라를 들이민다는 건데, 김건모 씨 입장에서는 적잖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김건모 씨의 어머니 역시 당시에 굉장히 촌철살인 멘트로 화제를 모았는데 김건모 씨의 어머니가 다시금 어머니로서 그 좌석에 앉을 수 있을지, 그런 결심을 하실지도 현재로선 미지수죠. 다만 일회성 게스트 출연은 저는 당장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고정 출연자가 아니라 게스트가 참여해서 그 VCR을 보면서 한마디씩 거드는 역할이 있죠. 그런 정도를 통해서 김건모 씨가 조심스럽게 방송 복귀를 타진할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중요한 건 김건모 씨를 다시 카메라 앞에 앉히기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 제작진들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김건모 역시 방송 활동은 절대 안 한다, 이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 김건모 씨가 TV에 다시금 모습을 드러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어떤 프로그램이 될지, 그리고 김건모 씨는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돌아오게 될지 저희가 계속 쫓아가 보면서 또 여러분들께 관련 소식과 함께 프로그램이 진행되면 그 리뷰까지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